안녕하세요, 인재미입니다. 롤 집중포화 새로 나온 거 한번 보겠습니다. 뭐지? 좀 플레이 좀 할게 해서 다음 스테이지까지 넘어갔는데, 일단 있어 뭐 다시 해보겠습니다. 뭐 유튜브 한번 찍어서 올리려고 했습니다. 이동은 WSAD로 이동하면서 이제 스킬 이제 ER 이렇게 돌아가면서 볼 수 있고요. 뭐 스킬은 당연히 캐릭터마다 알려져 있는 그 스킬로 되어 있습니다. 뭐 쓰면 하시면 되고, 이렇게 액티브, 아까 먹은 스킬, 액티브 스킬, 위에 패시브 스킬 이렇게 저장됩니다. 그 뱀파이어 서바이벌이었나? 그 게임이랑 비슷하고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저게 제일 좋은 것 같거든요. 열차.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타겟을 마우스 커서에 따라서 이거 캐릭터마다 이게 기본 공격이 있는데, 1번 공격 이거 따라서 이렇게 방향이 달라지니까 이거 하시면 되고, C 누르면 이제 자동으로 되게 합니다. 바로 또 이동만 신경 쓰면 되는 거죠. C 하는 순간. 일단 돌려보겠습니다. 얘하고 주사체 증가시키면 좋을 것 같거든요. 아니, 주사체 증가가 별로 안 좋네. 아, 이거 회전하는 뭐 그거 납 같은 거 회전하는 건데 그거 있고 같이 있어야 되구나. 일단 방어력 찍어두죠. 따라가면 되나? 주변 데미지 주는 게 좀 별로인 것 같네요. 회복 그치. 5%씩 데미지냐 방어력이냐 이동속도 할게요. 제가 이동속도 안 찍을 거기 때문에.
버티고 궁 쓰고 좀 버틸게요. 여기 계속 지속 데미지 있어서 레오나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쉴드가 있어서 하나 먹고, 이 보스를 죽이면 카드가 나오는데 카드 먹으면 바로 이렇게 레벨업 바로 되어 있습니다. 아, 투사체 증가가 좋을지 좀 애매하네요. 아직까지 좀 고민해봐야겠어요. 사자의 비가 저것밖에 증가할 게 없거든요. 지금 투사체가 투사체 증가한다 해서 저는 저거 뭐 기차도 더 증가한 줄 알고 더 나온 줄 알고 처음에 신나게 뽑았는데 아니라서 좀 실망했어요. 그게 만약에 됐으면은 막 기차 막 5대, 6대 막 여기저기 막 날라다니고 다니고 있을 텐데 그건 너무 밸런스 오버파워였겠죠? 범위딜 말고 이렇게 주변 사슬 하는 것도 자체 따라다니는 거 하면서 낫겠어요. 자, 피해량 찍을게요. 지금 봤을 때 투사체보다는 범위 증가하는 거 있는데 그게 더 좋겠네요. 지금 다들 범위가 커갖고 이걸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볼 때마다. 이동속도 안 지를게요. 일단은 사자의 비가 이걸 돌리죠. 원래 이거 쭉 올리고 하는 건가? 지금 빠져나가네. 일단 맞고 나가는 수밖에 없는 건가요? 굉장히 헷갈리네요. 이거. 몸으로 때우는 건가 싶기도 하고. 죽었네. 이랑 좋구요. 레오나 이거 딱 하고 쉴드 빠졌다 한번 또 쉴드 들어오면서 데미지 또 주고 그렇습니다. 쓰는 순간 주변 데미지 주고 쉴드 얻고, 2초인가 3초 뒤에 다시 쉴드 터지면서 데미지 주면서 또 쉴드 생기고 터지고 또 쉴드 쓰는 데미지. 이게 좀 좋거든요. 사자의 비결 다 올려보죠. 원래 기차를 다 올려야 되는데 기차를 다 올리고 딴 거 다 올릴까 싶긴 하네요. 일단 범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처음 한 거라서 이거는 뭔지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최후의 교세를 올릴게요. 하고 일단 범위 나오면은 패시브 범위 찍을게요. 범위 났거든요. 범위 해볼게요. 여기 차도 커지는지가 잘 모르겠네요. 범위하면. 이거 차도 좀 커지는 것 같고. 일단 방어력 한번 찍을게요. 그리고 밀려서 덮였어요. 버터 끼고 공투기 증가 좋죠. 얼마 맞았는데? 뭐지? 왜 이렇게 세지? 좋아요. 일단 기차 다 찍을 수 있겠네요. 기차 먼저 딱 찍죠? 역시 남자의 로망 아니겠습니까? 게임에서 모든 로망은 관통하는 스킬이 일단 가장 세 보이죠? 이게 크고 아름답고 좋고요. 기차라니 크고 아름답지 않습니까? 6렙이 그건가? 좀 써볼게요. 보스 같은데? 됐습니다. 6렙을 찍었네요. 체력이 조금 부족한데 중앙 가서 체력 회복을 좀 하고 가야겠네요. 회를 한번 찍긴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체력가 끝까지 안 돼. 생각보다 느리네요. 지금 아직 얼마 안 돼서. 됐어요. 체력 받고 올라가겠습니다. 저거 유미 퀘스트 하러 가죠. 어떻게 있어? 여기인데? 일단 체력 좀 볼게요. 체력이 좀 시달렸거든요. 어디야? 포도가 가져오세요. 그러니까 뭐지? 제가 가지고 여기까지 왔다가 가져오면 되는 것 같네요. 일단 여기서는 일단 방어력 올리겠습니다. 일단 그랬지? 있어요. 뭐하지? 가속도 100? 40초 되나? 스킬 가속? 궁극기 마냥 이거냐는데 이게 더 좋아 보이죠? 작아도 50이라니까? 일반 스킬 50이 된단 말이잖아요. 어차피 스킬 가속은 100, 한 7, 80까지 하면은 안 되잖아요, 별로. 높이도 이렇게 올라갈수록 비효율적이니까. 뭐지? 얘 잡는 건가? 오, 오, 아니, 돈벼락이다. 이게 돈 모아서 이제 스킬, 이제 캐릭터려나? 육성하는 게 있죠? 그거라면은 이제 기본적인 패시브를 이제 처음부터 찍을 수 있는 거죠. 다른 판가서도 적용돼요. 그냥 내 계정의 그 특성을 찍는 거죠. 그래서 돈을 많이 모아두면 좋아요. 보스 나오, 코그모 보스 나와갔죠? 좀 쓰고 일단 그러면 잡고 돈 많이 나왔거든요. 오, 돈. 체력지성 할게요. 돈 더 찍을 그랬나? 오. 다음 체력지성 안 찍어도 되겠어요? 아? 오, 왼쪽을 탄이 두 개나 나왔네? 아꼈다가 한 바퀴 돌고 와야겠네요. 너무 세갖고 몰리지 않네. 원래 막 몰려고 할 때 좀 포탄 쓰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몰려있는 게 저 없으니까 이거 포탄 쓰기 어렵네요. 아깝다고 되나? 쓸어 가볼까요? 자, 볼게요. 단, 아무도 없는데?
막 써봐야지. 응? 스킬가 속도 적용되고 있겠죠? 아니, 표시가 안 떠서 뭐 할 수가 없네. 좋아요. 범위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걸로 찍죠. 따로 막 굳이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범위 아무리 늘어봐야 크게 상관없거든요. 일단 보스 잡을 때는. 수월하게 되네요. 뭐가 뜨는 것 같은데? 뭐지? 뭔가? 뭐가 떴네요. 일상 피해량 찍어보죠. 이건 방어력 더 찍었어요? 생각보다 센데? 뺏기면은 그 사이에 회복되겠죠? 넘어가다, 넘어가다. 역시 기차에 치이는 모습이 어떨까? 기차 먹어야지. 뒤에 보스 나왔네? 뭐 나오는 게 아닌가? 줄 서서 아저씨. 뒤에 서서 버티고. 아, 저 위에서 됐네? 뭐지? 온, 만, 체력. 저 유미캐스 깨러 갈게요. 가면서 힐 다 되고. 좋고요. 스킬을, 궁을 한번 써야 되는데, 여기다 궁을 써주죠. 방어력 한번 더 찍어줘야 좀 아팠거든요. 저 슬슬 받았는데, 이것이 다 죽이고 싶은데, 뭔가, 뭐지? 시력 회복. 빨리 빨리 달려가죠.
아, 피달기 40% 증가. 30%, 700. 체력을 얻는다. 돈 버는 걸 나죠? 빨리빨리 세게 세져야겠죠? 오, 좋은데? 뭐지? 아, 카드였구나. 여기. 자, 얘도 빼고 빼고 돌리는 게 제일 좋긴 하더라고요. 죽었네. 오, 방어력. 와, 범위 커지니까 좋네. 뭐하지? 이 600 방어력 제일 좋나? 17밖에 안 하고, 이 2배 증가하니까 데미지가 이걸로 하죠. 아, 이걸 빨리 찍었어야 되나? 늦었나 이미? 이 강의 역장에서 한번 더 찍어서 6 만들어 보죠. 어떻게 되는지. 이제 귀신같이 안 나오는 거 알겠지? 세 번째는 안 나올란가? 오, 다 모으는 거네? 오씨, 뭐 찍어주지? 이제 보스전이거든요, 곧. 보스는 체력 회복이겠죠? 기름 충분한 것 같으니까. 게트링건. 게트링건. 아니, 왜 6짜리면 안 나오는 거야? 곧 6대리로 나와줘야 되는데, 6개들 안 나온 거지? 아, 6스킬 나와주지? 보스네. 공 써서 없애줘. 이거 뭐지? 그냥 빼고 도면 되나? 뭔지 모르겠네, 이거는. 6스킬, 6스킬, 제발 6스킬. 6스킬! 뭐여? 뭐지? 들어가 볼까?
아, 돈이 잘 나오게 하네, 확실히. 6스킬. 다음 한 개 6스킬 줘야 돼. 지금 3개가 6스킬 레벨 5인데, 이거 안 주는 건 말이 안 되는데. 아, 이거 지금, 이거 뭐냐. 지금 사용 빨랐구나. 그냥 공 빼줬을 거고. 빨리 먹고, 돈, 돈, 돈. 아, 이 스킬도 범위가 증가하니까. 아유, 6을 절대로 안 주네. 뭐, 그렇게 돼 있나 보네요. 예, 최종. 여기 보스라 되나? 아까 중간 보스고, 지금 보스. 오, 좋아요. 뭐 어떻게든 되겠지. 렉사이라서 뒤에 렉사이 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거든요. 이걸 깨야지 본체를 공격할 수 있어요. 저거 이렇게 막 터지면 별로 안 센데 렉사이 자체가 이렇게 붙이면 아프거든요. 여기다가 렉사이 공 쏴가지고 무시하고 그냥 맞으면 또 아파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다닐 때는 아마 안 아프다 생각하는데 막상 맞으면 졸라 아프더라고요. 일단 돈 벌죠. 돈 벌고. 얘 언제 놀았지? 아까 왼쪽에 있었는데. 아, 때리면 이렇게 이동하나? 오, 쉴드 버텼네요, 일단이. 아, 6렙 굳이. 6렙 주는 조건이 뭔지 모르겠네. 다시 고맙네. 오. 알지? 쉴드. 오. 글쎄. 끝나겠네요. 쓰고 달려가서 최대한 달라붙어서 싸우기. 찌르고. 아, 이거 끝난 줄 알았는데 안 끝났네.
안 되네. 아까 세금 돈 주는 거 아니까 좋네요. 계속 돈을 계속 진짜 계속 확보하고 있네. 다시 끝나겠죠? 공 써서 삭제면 끝나겠네요. 끝. 인재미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